네, 안녕하세요. 스검 이영우입니다. 자, 우리 한화이글스가 오늘 NC한테 2대 0으로 완봉패를 당합니다. 아, 이건 뭐죠? 그죠? 이런 경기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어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죠? 오늘 문동주하고 목지훈 매치라고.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겨서 위닝을 가자고 했는데 어제 8대 4로 이제 역전승을 했으면 오늘도 당연히 이런 분위기로 가서 이겨야 되는 분위기고, 그리고 선발 매치 자체가 오늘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문동주하고 목지훈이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이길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예상을 했을 겁니다. 예상을 못할 수가 없죠. 왜? 문동주기 때문에 한화는. <laughs> 그리고 NC는 목지훈입니다. 목지훈 선수가 저번 경기 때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라이브 때도 6이닝 동안 던지면서 4실점을 했다고. 분명히 우리 타자들이 충분히 칠 수 있는 그런 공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우리 선수들이 일단 그런 거죠. 제가 뭐 라이브 때 말씀드리지만 우리 라인업 중에 공을 정말 잘 볼 수 있는 선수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목지훈 선수가 오늘도 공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제가 팔 각도가 낮아서 공을 정말 잘 칠 수 있는 그런 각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다고 해서 뭐 변화구가 기가 막히게 떨어지고 그런 투수도 아니니까요. 그래서 우리 타자들이 좀 반성을 정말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번 1월 경기 때 SS전, 그죠? 화이트하고는 완전히 다른 투수기 때문에 그때는 저는 이해는 했습니다. 왜냐하면 화이트 선수가 워낙 볼이 좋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못 치는 게 뭐 그 정도는 이해를 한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근데 오늘은 목지훈이잖아요. 그죠? <laughs> NC의 목지훈입니다. 방어율이 그러니까 ERA가 6점대예요. 그러면 제가 5회까지는 뭐 그래도 한 3점 정도는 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했습니다. 근데 역시나 오늘도 우리 타자들이 컨디션이 뭐 나쁘다고 말하기도 좀 그래요. 그죠? 항상 up down이 심하니까. 아, 이런 경기는 정말 잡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너무나 이제 좀 아쉽고, 그죠? 안타까워서 하는 얘기예요. 목지훈 선수가 오늘 첫 퀄리티 스타트를 합니다. <laughs> 데뷔 첫 퀄리티 스타트예요. 아, 5이닝 무실점으로 뭐 개인 최다 뭐 6개의 삼진을 잡으면서 우리 한화 타선을 막아내는데, 아, 좀 안타까워서 그래요. 우리 타자들이 좀 반성을 정말 많이 해야 돼요. 우리 투수들 정말 얼마나 열심히 던집니까? 오늘 문동주 선수가 6과 3분의 1, 2피안타, 그죠? 1 자책으로 내려갔어요. 정말 7회까지 올라오면서까지 이제 정말 열심히 던져주고, 그리고 뭐 박상원 선수가 뭐 홈런을 뭐 허용하고 그랬지만 2실점으로 막았습니다. 9회까지.
더 이상 투수가 해줄 게 없어요, 여러분. 그죠? 더 이상 어떻게 해줍니까, 투수가. 우리 한화이글스가 정말 투수력에 의존하면서 지금 1위를 하고 있지만 우리 타자들이 이렇게까지 못 칠 줄은 저는 몰랐습니다. 아무튼 뭐 오늘 또 우리 선수들 또 이야기를 또 해보자면, 자, 우선 이제 문동주 선수 아까 잠깐 얘기를 했죠, 그죠? 6과 3분의 1 던지면서 1실점을 하고 내려갑니다. 오늘 문동주 선수 투구 내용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제가 볼 때는 뭐 초구 스트라이크 잡는 모습이 카운트 잡는 모습, 커브로 잡는 모습도 있었고요. 그리고 직구 스피드가 154. 그러니까 이 컨트롤하고요, command, 그리고 완급 조절이 오늘 정말 완벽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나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6회까지 공을 던지는데 154, 155까지 나오는 그런 직구 스피드를 보여줍니다. 역시 완급줄이 좋다 보니까 힘이 좀 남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아무튼 문동주 선수는 정말 오늘 경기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너무나 좋은 피칭을 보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박상원 선수가 나와서 데이비슨한테 홈런을 맞았지만 박상원 선수, 한승연 선수가 이제 힘이 떨어진 모습이 분명히 보입니다. 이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생각해 주시고요. 우리 투수들은 정말 잘 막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타자 쪽을 보자면 여러분들이 항상 얘기하는 거죠. 1번 타자를 왜 굳이 이진영 선수를 꼭 써야만 되냐, 저한테 계속 질문을 합니다. 저 역시도 <laughs> 답을 못 드리죠. 그죠? 이진영 선수가 컨택 능력이 정말 뛰어나서, 그리고 공을 정말 잘 봐서, 그죠? 볼넷을 많이 나가고 출루율이 높으면 분명히 1번 타자로 나올 수는 있습니다. 뭐 다리가 좀 느려도 출루율이 좋다면 무조건 1번을 쓰는 게 맞아요. 근데 이 이진영 선수는 투수하고 볼 카운트 싸움을 할 수 있는 그런 타자가 아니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제가 농담 삼아 직구 진영이라고. 직구밖에 치질 못합니다. 이 선수는 6번, 7번에 치는 게 맞아요. 근데 감독님이 왜 1번을 쓰는지 저도 잘 이해는 안 됩니다. 하지만 감독님이 선택한 거기 때문에 제가 별 얘기를 안 했죠. 근데 오늘 경기에서는 정말 명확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이진영 선수가 왜 1번 타자를 치면 안 되는지. 오늘도 삼진을 3개를 당했습니다. 워낙 삼진을 당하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1번 타자는 정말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거듭거듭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도 이제 1번 타선에 나와서 지금 계속 경기에 임하고 있는데 아마 이진영 선수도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타 팀에서 이진영 선수가 나오면 거의 직구를 잘 안 줍니다. 이제 변화구로 계속 던지다가 갑자기 몸쪽 직구를 던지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이진영 선수가 이제 머리가 좀 아프겠죠, 그죠? 변화구를 많이 던지니까 1번 타자인데도 이제 직구를 안 줍니다.
또 어쩌다가 또 직구가 들어오면 그걸 또 안 쳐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진우 선수가 그 타격에 대한 메커니즘 자체가 완성도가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도 좀 힘들어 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좀 감독님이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1번 타자는 다른 선수가 꼭 쳤으면 좋겠어요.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노시환 선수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분명히 폼이 바뀌고, 그죠? 분명히 변화를 주려고 노력합니다. 본인 스스로도 이제는 깨우쳐가지고, 아, 이거는 아니구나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타격하는 모습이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 않죠. 홈런왕도 하고 어린 나이에 타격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본인도 옛날을 생각해서 홈런을 많이 치려고 노력하는 거는 저도 이해는 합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특히나 올 시즌은 이제 투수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모든 구단에서 투수력이 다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노시환 선수도 발전을 해 나가야 됩니다. 무조건 예전 생각해서 아, 이렇게 하면 내가 홈런왕이 되겠지라는 그런 생각을 버려야 돼요. 그거 못 버리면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안타, 그죠? 안타, 안타. 자꾸 안타를 많이 치고 그 다음에 이제 홈런을 노려야 되는데 너무 홈런만 치려고 한다. 그리고 제가 항상 라이브 때 말씀드리는 거, 몸쪽 공을 타격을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제는 노시환 선수가 타격이 좋다는 걸 다 알기 때문에 몸쪽 공은 볼로 줍니다. 치라고 안 줘요. 예전에 이제 김태균 선수 얘기를 제가 자주 하는데 김태균 선수는 몸쪽 공을 일단 안 칩니다. 투 스트라이크 되기 전까지는 절대 치질 않아요. 그러다가 이제 투 스트라이크 이후는 어쩔 수 없이 치는데, 자, 노시환 선수는 투 스트라이크 되기 전에 아니 몸쪽이 볼로 오는 걸 뻔히 아는데도 하이볼 있잖아요. 그죠? 하이 패스트볼 이런 볼을 그냥 엉뚱하게 스윙을 하잖아요. 그죠? 제가 그래서 자꾸 몸쪽 볼은 절대 치지 마라, 그런 얘기를 제가 자주 합니다. 일단 몸쪽 볼을 안 치면 가운데 아웃볼이 오겠죠. 그러다 보면 이제 좋은 타구가 센터에서 우중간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여튼 이 노시환 선수가 분명히 힘도 있고요. 홈런 칠 수 있어요. 분명히 잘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본인이 점점점 발전해가는 그런 모습이 안 보이면 올해도 마찬가지지만 내년에도 힘들어질 겁니다. 분명히 노시환 선수가 노력하는 거는 저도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그렇지만 좀 더 변화를 주면서 조금만 더 경기 때 집중하는 모습이 좀 보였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뭐 노시환 선수한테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최인호 선수도 분명히 계속 감독님이 출전 기회를 주지는 않을 겁니다. 그 부분을 좀 잘 생각했으면 좋겠고, 자, 내일 또 한화이글스는 엄상백 선수고요. NC는 신민혁입니다. 자, 엄상백 투수가 내일 나오는데 아, 오늘 경기가 이렇게 안 좋아서 내일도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도 참 궁금한데 우리 타자들이 조금만 더 신경을 써서 점수를 좀 많이 냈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 선수들이 좀만 더 집중하는 모습 부탁하고요. 아, 내일은 뭐 이길 수 있겠죠. 그죠? 자, 내일도 우리도 또 응원 열심히 하고 파이팅 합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